진짜 다행이에요. 야, 야, 따릉이 하루에 한 이십 킬로미터 타면 모든 스트레스 다 사라짐. 오늘 왕복으로 여기 서래에서 여기 문정역까지 왔다 갔다 했으니까 십 킬로미터는 넘게 탔을 거야. 아, 운동을 좀 해야 사람이 좀 살 것 같지. 이제 집에 가서 허리 운동 한 번 더 하고, 허리 운동을 좀 안 했거든? 허리 운동 매일 하면 허리가 땡기는 느낌이 안 나는데 허리 운동 안 하다가 하니까 허리가 한 번씩 땡기더라고. 오늘 허리 운동 한 번 때리고, 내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스쿼트 운동을 좀 쉬었거든. 따릉이를 타서 다리 운동을 항상 많이 해요. 허벅지랑 진짜 튼튼해요. 약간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서 배가 좀 나는데 집에 가서 약간 전신 운동 한번 때려야 될 것 같네요. 허리 운동이랑. 허리 운동이 제일 중요해. 허리가 생명이야. 안 그렇으니까 행님들, 여자든 남자든 허리를 잘 써야 돼. 허리 운동이 꼭 필요하다고. 허리, 허리, 허리. 아, 감사합니다 행님들. 구독 왜 하는지 모르는데 고맙다이.